택시 운전 자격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강의는 서울특별시 지리시험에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30문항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번 덕수궁의 소재지는 중구 정동. 2번 서울 월드컵 경기장 및 평화의 공원이 위치한 곳은 마포구 성산동. 3번 몽촌토성 올림픽 공원이 위치한 구는 송파구. 4번 강남 세브란스 병원 매봉터널 구룡터널을 지나는 도로는 언주로. 5번 관악구청을 지나는 도로는 관악로. 6번 다음 중 남부순환도로를 지나지 않는 지하철역은 1번 봉천역, 2번 낙성대역, 3번 신림역, 4번 교대역. 정답은 4번 교대역입니다. 7번 용산경찰서를 지나는 도로는 원효로. 8번 동서울터미널에서 롯데월드를 가려면 어느 대교를 통과하여야 하는가? 잠실대교. 9번 용산구 용산동에 위치한 건물은 용산가족공원, 전쟁기념관, 국립중앙박물관, N서울타워. 자, 여러분들 9번은 여러분들이 시험에 많이 틀렸던 고난이도 문제였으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0번 우이신설동 경전철과 4호선이 만나는 환승역은 성신여대 입구역. 11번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 도로명 주소는 성동구 왕십리로 222. 12번 예술의 전당이 위치한 곳은 서초구 서초동. 13번 동서울터미널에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강변역. 14번 탑골공원이 위치한 곳은 종로구 종로 2가. 15번 미국 대사관이 위치한 곳은 종로구 세종로. 16번 서울시 노원구에 위치한 병원은 세 곳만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노원 을지대학교 병원, 인제대학교 상계백병원, 원자력 병원.
17번 보라매 공원이 위치한 곳은 동작구 신대방동. 18번 한국교통안전공단 서울본부가 위치한 곳은 마포구 성산동. 19번 도봉운전면허시험장이 위치한 곳은 노원구 상계 10동. 20번 서울시 교통회관이 위치한 곳은 송파구 신천동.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윤쌤에게 큰 힘이 되어줍니다. 자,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21번 4.19 학생혁명기념탑 및 4.19 민주묘지가 위치한 곳은 강북구 수유동. 22번 한국의 집이 위치한 곳은 중구 필동 2가. 23번 송파구청을 지나는 도로는 송파대로. 자, 송파구청을 지나는 도로는 송파대로입니다. 24번 서울신라호텔 남대문 시장과 같은 구에 위치한 것은 덕수궁입니다. 서울신라호텔 남대문 시장 덕수궁은 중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5번 인천공항과 연결된 대교는 방화대교. 26번 한국도심공항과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삼성역. 27번 보신각이 위치한 곳은 종로구 관철동. 28번 선유도 공원이 위치한 곳은 영등포구 양화동. 29번 국립경찰병원이 위치한 곳은 송파구 가락동. 30번 여의도동을 지나는 대교는 마포대교, 원효대교, 서강대교. 자, 여러분들, 자, 서울특별시 지리 과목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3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올려진 기출족보 문제 100문항과 30문항을 정확하게 공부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